안녕하세요. 엠포스 홍철 본부장입니다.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어, 먼저 저희에게 이렇게 크고 값진 상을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어, 저희가 상을 받을 수 있었던 그 중요한 역할을 했던 피드메이커, 어, 이 피드메이커는 어, 이커머스 마케팅에서 나날이 중요도가 높아지고 있죠. 어, 쇼핑 검색 광고, 이 쇼핑 검색 광고 최적화에 어, 큰 역할을 해주는 어, 그런 국내에서 아직까지는 유일한 프로덕트입니다. 간단하게 피드메이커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어, 쇼핑 검색 광고의 광고 소재라고 할 수 있죠. 어, 상품 디비 유알엘, 흔히들 말씀하시는 그런 어, 상품 피드, 어, 상품 피드를 기존에는 개발자가 관여해서 수정하거나 어, 관리하다 보니까 어, 실행단까지 여정이 상당히 길고 그리고 번거로웠었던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어, 하지만 피드메이커를 사용하게 되면 마케터뿐만 아니라 누구나 손쉽게 이런 피드들을 대량으로 관리할 수 있고 어, 기획전 관리, 재고 관리, 그리고 어, 매체별 가이드에 맞춤화된 형태로 변형하면서 이런 실행까지의 시간과 노력을 획기적으로 단축할 수가 있습니다. 어, 실제로 저희 엠포스의 대형 커머스 캠페인에 적용을 해봤을 때 어, 놀라운 매출 상승을 가져다 주면서 그 효과를 입증을 했고 어, 현재 어, 특허 출원까지 진행 중인 그런 상태입니다. 네, 앞으로도 저희 엠포스가 만들어 나가는 레퍼런스에 많은 관심을 부탁을 드리고, 그리고 이 자리를 빌어서 어, 많은 고민과 수고 끝에 이 피드메이커를 만들어준 어, 엠포스의 구글 기획팀 그리고 연구개발실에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어, 이 상을 돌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